영상 뭘로 찍어요? 반디캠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폼 좀 이상한데, 보마?
넌 나의
펜텀?
은군길.
네?
담배?
담배?
오?
오,
빨리 와.
대구로? 담배 하나 피러 대구까지 간다고?
당연하지.
가는데 함부로 박았다고?
좋지. 뭐야, 저 엠블렘 윗잠 힘 세 줄은.
우리 외국 갔다 와서 담배 한 번 사와요.
왜?
왜? 싸잖아요, 또.
와, 저 테네브리스 반지 괜찮네.
거의 담배 한 보루에 이만 칠천 원 정도 하니까
음.
십억이 삼.
<laughs>
아, 조금만 자다 올게요.
아, 제,
다녀오십시오.
아이요.
안 돼, 십 분 아깝다. 십 분만 있다 할까?
그냥 가지 마요.
외국 갔다 와서 미용비.
정말 후회할 텐데.
아우, 귀찮네.
도저히 안 되겠다. 자고 가겠다.
십이 포인트지. 한번 몇 번이지? 삼백이면?
아, 근데 모험가 아이디들 다 해야 되는데, 지금. 큐브 옮길 수 있잖아.
뭐, 뭔 큐브? 코인샵에 그건 안 옮겨질걸?
아, 큐브나 좀 모으다 가겠다.
캐샵으로
큐브 뭐가 제일 빨리 모여요?
원큐브요?
아니, 큐브래. 코인.
참새.
참새 자꾸 바로 나오고.
지금 오늘
못 잡으면 리버스.
예. 아, 잡히던데?
비숍인데?
지금 백사십, 백사십인데 삼만 육천으로 개꼴.
이거 템 하나도 없는.
아, 그러네. 이거 모이네.
그 레벨, 레벨 비례잖아.
네. 근데 이제 저도 이 그냥 이 해충 잡으려면은 한 여덟 대 정도 때려야 되거든요. 근데 참새는 좀 체력이 낮아요. 그래갖고 잠수 타고 있으면 참새 나오거든요. 근데 참새만 잡고 나가면 돼요. 잠깐 다시 들어갔다가. 근데 이제는 이십 몇 번 해야 돼요.
블랙큐브 다 옮겨야겠다.
캐시샵 큐브 옮겨져요?
그 캐시템으로는 옮겨져요. 캐시 보관함.
샵으로 옮... 어? 개꿀이네. 바로 옮겨야겠다.
그 같은 직업군은 옮겨지니까
이거 팬텀이 됐다. <laughs> 나 그래갖고 또만 못 옮겼잖아. 직접 고정무기 옮겨가지고 옮기니까. 좋은 생각 있어. 무기 잘라서 옮긴 다음에 이제 뭔가를 옮겨가지고. 아, 뭔가 다 돌릴까 그냥?
홍닥으로만 모아야겠다.
나쁘지 않아. 근데 보통 계정 내 그 그냥 캐릭터당. 캐릭터당 다섯 개씩. 다섯 개 백 개.
블랙큐브가 하나에 얼마지? 이백, 이백 개.
하나에 원래 삼백 개. 원래 삼백 개.
아, 그러면 이거 한 캐릭 해도 한 개밖에 못하네?
어째 다섯 개밖에 못 사요. 총. 제이코도 없고.
아, 그러네. 이미 내가 다 샀구나. 레드 큐브밖에 못 사구나.
옮길 수 있는 교환템을 돌리는 거면은 한 캐 하나씩만 사도 괜찮아? 뭐 공짜니까.
백 개만 모아가지고.
어, 생각보다 빨리 모이는데? 거의?
십오 분.
참새 나올 때만 하루에 스물 몇 번씩만 돌리면 왔다 갔다 이렇게. 씨발 개오래 걸려. 아 이거 도마 무료 트로피 뽑을 걸. 공육 퍼의 데미지 삼 퍼짜리.
아, 내일 엘로디 또 하자. 바로 비숍 맞아.
뭐야, 와 씨발 참새만 잡다 레버 먹었다. <laughs> 개오지게 한 거.
나도 아까 비숍이 그랬어.
나도 모르게 경험치 올라가 있네.
참새 잡고 나서 참새 잡고.
아싸. 그저래.
아, 존나 힘들어 싶다.
오, 참 개빨리 나왔다.
담배 피자.
근데 너무 하고 싶어.
현질?
그지?
하면 돼.
아, 씨발, 존나 하고 싶어. 도대체 왜 나만
뭔가 근데 재밌다.
씨발, 잘생겨 재밌지, 병신아.
오케이, 개발랐고. 다섯 판만 이기면은 되겠다.
아, 보조 직작해야겠다. 씨발, 새끼 진짜.
이거
이 씨발, 보조가 음식 안 맞잖아.
뭐,
너,
아, 이거 아,
뭔가 돌려갖고, 그쪽 옮겨가지고, 앵글로 돌리려고.
아, 씨, 존망했네.
해. 너무 삼십 퍼센트 띄워야지. 아, 만약 이탈로 삼십육 퍼센트 나왔으면 리얼 더 졌다.
못해. 무시하지. 어떻게 여기서 이지랄하고 바보.
삼세가 확실히 꿀이야. 삼세가 제일 꿀이야.
이것도
삼세랑 속초.
아, 한 번 더 하면 된다. 스폰 없이 하면 우리 잘 먹는다. 마음을 비워야 돼.
정부 삼 분 전이요.
아,
이겼다.
아, 우리 십오 인이나 이 다음에.